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용띠 11월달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력으로는 10월이고요. 양력으로는 11월달이랍니다. 자, 경진생이라고 해서 20살이에요. 이분들이 대학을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재수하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대학을 안 가시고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편입하고 싶다. <laughs> 자, 휴학하고 싶어요. 내가 아무래도 대학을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내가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네, 나 좀 힘들다. 버거워서 조금 다음에는 좀 쉬고 싶어요 라는 마음이 좀 많이 드실 거고요. 자퇴를 하겠다고 결심하시는 분들도 속출한다라고 합니다. 이동에 변화가 자꾸 들끓는 한 달이시거든요. 부모님과 의논 잘 하셔서 신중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달이라고 하니까요. 좀 생각을 많이 하시고 깊게 하시고, 아, 나 진짜 편입할 거야, 휴학을 할 거야 라면 무엇 때문에 편입을 할 거고 어느 쪽으로 가서 정말 열심히 하실 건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 잘 하셔서 의논하셔야 아마도 부모님께서 수긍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무진생이라고 해서요, 32살입니다. 이분들 안 좋은 소식과 좋은 소식이 좀 겹쳐요. 네, 집안에 이제 연로하신 어르신이나 편찮으신 어르신, 요런 분들 중에 이제 상문을 당하실 수가 있다라고 들어옵니다.
아.
저희가 왜 상복 입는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누가 돌아가시거나 굉장히 많이 아프셔서 생사의 기로에 서시는 가족의 우환에 병고가 드는 한 달이다라고 하시고요. 좋은 소식이라면요, 결혼 소식과요. 네, 결혼하시는 분들.
완전히 좋은 소식하고 완전히 안 좋은 소식하고 겹쳐지시네요.
예, 사람들로 힘들거나 바쁜 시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족 중에 누가 결혼을 해요. 축하해 줄 일이 생기거나 내가 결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마음 먹는, 그리고 실천을 하는 분들이 좀 많이 나온다라고요. 애기 소식이 또 있어요.
아,
네, 임신을 하신다든지 출산을 하신다든지, 예, 요렇게 가족이 늘어나는 상황이 요렇게 있고요. 한쪽으로는 또 어르신들이 돌아가시거나, 예, 편찮으신 걸로 병문안을 가야 되는 일들이 생기는 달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병진생이에요. 44살이고요.
이분들 이번 달에 바빠요.
어,
<laughs> 정신없이 바쁘다고 합니다. 예, 그동안에 조금 주춤했던 일들이 일복 터진다 그러죠. 일이 좀 많이 들어오시거나 활성화된다. 예, 그래서 일복이 넘치는 한 달이라고 하니까요. 일이 바빠지는 만큼 소득도 있는 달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이번 달은 병진생분들은 운이 괜찮으세요. 네, 열심히 하셔서 좋은 소식들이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갑진생이라고 해서 56살이에요. 이분들 계약서에 사인할 일이 생긴다 그래요.
오,
네, 계약서 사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 어떤 일에 추진이 진행이 돼서 사인하고 계약하시는 상황, 좋은 소식이 있고요.
네,
아니면 이사를 하려고 해서 예, 또 다시 우리 계약서 작성하죠. 그런 소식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새롭게 직장의 뭐 변화 변동으로 인해서 부서가 바뀐다든지 아니면 뭐 회사를 옮기신다든지, 네, 머문 자리가 바뀌면서 계약서에 다시금 작성할 일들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요게 나쁜 쪽이 아니라 좀 좋은 쪽의 흐름으로 느껴져요. 예, 사업하시는 분들은 부디 좋은 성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진생이라고 해서요. 68살이에요. 요 어르신들은요, 혈압 관련, 혈관 관련 질환이라 그러죠.
네,
네, 혈관 쪽은 너무 뭐 병명이 나오는 게 많아서 딱 이거다라고 찝어드리기는 뭐하지만 고혈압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당뇨 조심하셔야 되고요. 혈관에 막히는 증상들, 왜 우리 뇌출혈이라든지 심근경색이라든지 요런 증상들 있죠.
네.
요런 병명이 나오실 수 있다라고 하고요. 기존에 그 병명이 나오셨던 분들은 더웠다가 갑자기 쌀쌀해지는 이 시기에 혈압으로 인해서 좀 건강에 문제가 온다고 하니까요. 좀 따뜻하게 몸을 잘 보호를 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띠 11월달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통합 운세니까는요, 딱 정확하다는 아닙니다. 예, 그냥 요 나이대에 용띠분들은 요런 흐름을 좀 많이들 갖고 있다. 그래서 다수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